자, 베이스 전에도 말씀, 말씀했다시피 베이스는 만약에 이 거리에서 칠이 이만큼 붙는다. 그럼 그, 가, 그 다음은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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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그 다음은 두 번째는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맨 마지막에 미스트를 줘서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맨 마지막에는 전체적인 칠을 뿌려놓고 나서 미스트를 뿌려서 칠의 안정성과 입자를 세워주는 거예요. 누, 누워, 누이는 게 아니라 입자를 세워줘야 이 색에 들어가 있는 모든 색을 재현할 수가 있는데, 박아서 뿌려버리면은 메탈, 유성도 마찬가지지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색을 다 눕혀버려서 메탈릭 입자만 보이게 되기 때문에 어둡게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미스트를 주는 이유는 이 칠의 안정성과 이 칠 입자를 약간씩 세워주기 위해서 뿌리는 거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고 뿌리셔야 돼요. 자, 이제 뿌려보겠습니다. 자, 일 차 건조가 끝났습니다. 일로 와서 참 보시면요, 저희가 연마 안 한 부분은 깨끗하게 나왔는데 밑에 하단으로 내려가시면은 저희가 샌딩 한 대 있죠. 여기 보시면 자국이 생겼어요. 이거 겁내실 필요 없어요. 처음에 뿌렸을 때는 저희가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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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하프 했죠. 거의 박아 뿌리듯이 뿌렸기 때문에 이 자국이 은폐가 안 되고 그대로 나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수용성이 작업하기 힘든 게 이 빼빠 자국을 없애기 위해서는 고운 작업을, 그러니까 연마 빼, 방수를 높이 올려가야 되는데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 건 샌딩을 작업을 안 하거든요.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유성 같은 건 이 정도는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데 수용성은 커버가 안 돼요. 이 빼빠 자국이 다 드러나요. 하도를 잘못 작업하면. 이 상태에서 이제 두 번째 뿌릴 때는 어 약간 간격을 띄워 가지고 삼분의 일, 삼분의 일씩 뿌려 가지고 요 빼빠 자국을 없애겠습니다.
자, 이 차 뿌렸는데요. 아까 일 차 때보다 안 젖어 있죠? 그러니까 거리를 처음에는 이 정도 뿌렸을 때 일 차는 그 다음 이 차 뿌릴 때는 간격을 떨궈 주셔야 돼요. 더 뒤로 밀어나게. 그거보다 한 배, 그러니까 요만큼 뿌렸다 일 차 때, 그럼 이 차 때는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미스트도 아니고 웨이트식으로 쫙 칠의 안개처럼 뿌려줘 주셔야 돼요. 그래야 입자가 어느 정도 쓰거든요. 입자 보시면 처음에 뿌렸을 때는 입자가 척척하게 젖어가지고 누워있는 상태거든요. 그럼 이 차 뿌릴 때는 약간 뒤로 거리를 밀었으니까 입자들이 약간씩 쓰겠죠. 그럼 밑에 하단을 보시면은, 자, 하단을 보세요. 아까 일 차 때보다 빼빠 자국이 많이 없어졌죠. 아까는 빼빠 자국이 심했는데 이 차 뿌리고 나니까 이 빼빠 자국들이 거의 없어졌어요. 그럼 마지막 삼 차 때 이걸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제 베이스를 다 뿌렸습니다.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거는요, 아, 기존에 이제 베이스 도막 두께를 측정하고요. 여기는 세라믹 클리어, 그다음에 여기는 유에이치에스 클리어, 에이치에스 클리어, 엠에스 타입을 뿌려서 각 도막 두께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는지, 그 다음에 클리어 광이 어느 정도 나는지, 그 다음에 이게 시간이 지나서 도막 두께가 얼마나 축소를 하는지 그걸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요 세 군데의 도막 두께, 베이스 도막 두께를 측정을 할 겁니다. 자, 이제 일 차적으로 세라믹 클리어 뿌릴 자리를 한번 찍겠습니다. 백사십일, 백사십, 백삼십구, 백삼십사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통 한 백삼십오네요. 백삼십에서 백사십 왔다 갔다 그렇게 평균적으로 나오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 세라믹 클리어 뿌리고 유에이치에스, 에이치에스, 엠에스 타입 이게 뿌려보겠습니다. 세라믹 클리어를 뿌릴 겁니다. 자, 똑같이 동일하게 한 발에 더 놓고 뿌리겠습니다. 자, 일 차 클리어가 끝났습니다. 이제 이 차 클리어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세라믹 clear를 다 건조시켜서 이제 유에이치에스 clear를 여기다 뿌릴 겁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삼 바에 놓고 이 회 도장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에이치에스 끝났고요. 에이치에스 타입 저희가 쓰는 거, 주력으로 쓰는 거 에이치에스 타입 clear를 뿌릴 겁니다. 똑같이 아까와 동일, 압은 삼 바에 놓고 뿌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 모든 다 clear를 뿌렸고요. 마지막에 엠에스 타입을 뿌릴 겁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삼 바에 이 회 clear를 뿌리겠습니다. 모든 clear가 다 끝났습니다. 열 처리가 다 끝났고요. 지금부터 이제 각 clear마다 도막 두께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세라믹 클리어 도막 두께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백삼십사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유에이치에스 클리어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백사십일, 여기는 에이치에스 타입 이백이, 그 다음에 이건 엠에스 타입 백팔십삼. 베이스 뿌렸을 때는 기본적으로 백사십 정도 나왔거든요. 백사십 정도 나왔는데 지금 클리어를 다 똑같이 이 회 클리어를 뿌렸습니다. 뿌렸는데 제가 이거 엠에스 타입 뿌릴 때는 좀 더 더 박아서 뿌렸는데도 도막 두께 차이가 현저하게 많이 차이 나요. 보시면 엠에스 타입은 지금 처음에는 광이 많이 살지만 나중에 후광이 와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완전 건조됐을 때 남아있는 고형분이 양이 적기 때문에 후광이 오기 때문에 최소한 에이치에스급을 넘어가셔야 나중에라도 오랜 시간이 한 일 년이나 지나도 어느 정도 광이 살아있는데 엠에스 타입을 뿌리시면 안 돼요. 지금 당장이야 엠에스 타입이 묽어서 뿌리기 좋고 뭐 잘 퍼진다 그러지만 당장은 보기 좋더라도 실제적으로 저희가 도막 두께를 측정해 보니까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이거 유에이치에스까지 못 넘어가더라도 에이치에스까지 넘어가셔야 나중에도, 나중에라도 아, 이 공장, 이 칠하시는 분이 칠을 잘 하시는구나 하고 느끼지, 지금 당장 코앞에 일만 보시지 마시고 먼 훗날 이 손님이 내 손님, 내가 칠하신 분이 칠을 해서 한 바퀴 돌았을 때 일 년 후에 왔을 때 광이 살아있나 안 살아있나, 그 다음에 후광이 오나 안 오냐, 그걸 파-, 판단을 하셔서 클리어를 정하셔야지 무조건 가격이 싸다고 해서 엠에스 타입을 뿌리시면 안 되시고요. 엠에스 타입은 너무 묽어서 막 쉽게 말해서 물광이라고 많이 하시는데 결론은 물광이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거울처럼 빛나버리면은 나중에 이렇게 손으로 기스를 내더라도 기스 자국이 너무 심하게 나요. 그래서 모든 클리어는 다 orange peel이 있어요. 그 필을 얼마만큼 좁게 잘게 쪼개주냐에 따라 틀린 거지 민광 민광 그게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처음에 나갈 때나 좋겠지만 이게 생활 스크래치가 나버리면은 기능을 못해요. 이 광을 다 깎아버리면, 광을 최대한으로 없애버리면 이 자체가 보호 기능을 못해. 손 한 번만 가도 슥슥슥 기스 나버리는데. 그러니까 되도록이시면 엠에스는 쓰지 마시고 에이치에스로 다 넘어가셔야 돼요. 이거하고 이거 차이는 얼마 차이 안 나요. 하지만 점도가 좀 더 될 뿐이지, 자꾸 새로운 페인트가 오고 새로운 클리어가 오면 거기에 적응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칠을 하셔야 앞으로도 발전이 있고 내가 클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거지. 이제는 앞으로 수용성이 많이 이제 저편전 내년부터든지 아니면 좀 앞으로 계속 넘어가야 되는데 이런 연습을 안 하고 준비를 안 하시면은 앞으로 어떻게 이 도장을 계속 하실 수 있겠어요.
지금 현재 만족하지 마시고 좀 더 새로운 게 나오시면 도전해서 쓸 수 있게끔 하고, 남의 말은 듣지 마시고 내가 직접 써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돼. 뿌려보고 써보고 해서 판단을 해야지, 남의 말이 이거 좋습니다 저거 좋습니다 이거는 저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각자마다 스타일이 틀리고 각자마다 뿌리는 방법이 틀리는데 어떻게 나, 어떤 제품이 좋고 나쁘고를 판단할 수 있어요. 자기가 그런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수용성을 대비해서라든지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희가 작업을 해서 어떤 방법으로 하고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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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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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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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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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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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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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